안녕하세요. 택시큐입니다. 예, 제가 어, 이번 주 일요일 날 그 특강 있어요. 사기 특강. 음, 그리고 제가 이제 그 속성반 일기를 지금 모집하고 있습니다. 속성반 일기는 제가 아침 다섯 시에 일어나서 열 시까지 일을 하고 또 식사를 하고 나서 저녁 아홉 시부터 새벽 한 시 또는 두 시까지 일을 하지 않습니까? 그 시간을 제 차에 타서, 제 차에 타서 제가 현장을, 어, 제가 영업하는 걸 다 돌아다니면서 실제로 이제 보여주는 겁니다. 평소 강의로 이렇게 들으면 이게 듣기는 들었는데 이해가 안 되잖아요. 그죠? 이거는 이제 제가 차에 타서 실제로 제가 그 핵심 상권이나 광역 상권이나, 어, 길을 익히는 방법, 이런 방법을 제가 가지고 있는 노하우를 다 전수해 주는 방법입니다. 일단 교육 시간은 차에서 열 시간 동안 합니다. 열 시간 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약 일 년간 여러분들한테 제 에이에스를 해드립니다. 한 명입니다. 한 명. 한 명에게 지도를 다 해주는데, 예, 비용은 백만 원입니다. 백만 원. 그래서 그 제한테 확실히 배워가지고 첫 달부터 열심히 해가지고 한 두 달째부터는 삼백 이상만 원, 삼백만 원 이상 벌 수 있도록 제가 확실히 지도해 주겠습니다. 우리가 공부를 하는데 딱 두 가지가 있어요. 첫째, 선생을 제대로 만나야 되고, 두 번째, 그 학생이 열심히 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최소한 아무리 늦어도 석 달 안에 한 달에 삼백만 원 이상 벌 수 있도록, 예, 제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가르치는 내용은 크게 다섯 가지예요. 어, 지리, 지리. 그래서 그냥 길을 달리는 게 아니고 왜 이 길을 달려야 되느냐. 비행기가 다니는 항로가 있어요. 배가 다니는 해로가 있어요. 제가 다니는 길을 내가 그대로 안내를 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핵, 지리는 핵심 상권, 광역 상권, 강마용, 강마용성. 음, 그 핵심 상권 제가 설명해 드리고요. 차를 타고 가는 거죠. 두 번째, 퍼소나 파악하는 방법. 이게 손님이 라이프 스타일이 있어요. 이촌동에 있는 사람은 밥을 어디서 먹느냐?
용산역에 용산 그 아이파크 거기 쇼핑몰에서 먹든지 아니면 강남 신세계 백화점에서 먹거든요. 이게 이촌동 사는 사람들, 동부 이촌동 사는 사람들의 그 퍼소나, 라이프 스타일이에요. 이걸 제가 다 알려드린 거예요. 강남역 토토에, 토토가요에 모이는 사람들의 라이프 스타일. 옛날에 이태원의 클럽이 다시 열린다면 이태원 클럽에 모이는 사람들의 라이프 스타일, 퍼소나 다 달라요. 거기에 따라서 우리 전략이 또 다 다릅니다. 세 번째, 카카오 콜 잡는 법. 시간대별로 콜 잡는 법. 그 콜이 또 떨어질 때는 어떤 콜을 잡아야 되느냐, 이런 콜 잡는 선택 요령 이런 걸 알려드려요. 네 번째는 이제 자기가 영업한 활동을 자료를 정리를 해야 되잖아요. 분석하고 이걸 가지고 여기에서 오늘 운행을 얼마나 잘했느냐, 개선점이 뭐냐 이렇게 파악할 수 있도록 제가 지도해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그 핵심 상권, 광역 상권 이런 리스트가 제가 파일로 저장이 되어 있거든요. 이걸 제가 다 드립니다. 여러분들은 뭐 여기저기 다닐 것 없이 거기만 다니면 됩니다. 그쪽만. 그쪽 다니는 대로 콜 선택하는 방법대로 제가 알려주는 대로 하면 됩니다. 저는 이거를 그 오 년 동안 막 제가 헤매면서 고생하면서 잠 안 자가면서 이 모은 자료를 다 드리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 천만 원짜리를 제가 백만 원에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열 시간 받아서 교육이 끝나는 게 아니고 그 궁금한 사항은 제가, 어, 한 일 년 정도 제가 뒷바라지 해드리겠습니다. 자, 속성반 일 기 한 명 모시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택시큐.
나는 택시가 좋아. 서울 택시가 좋아. 나는 택시가 좋아. 서울 택시가 좋아. 나의 영혼을 팔지 않아도 돼. 나의 미래를 새로 설계해. 카카오와 티맵으로 벌이도 쏠쏠하지. 택시큐를 높이면 오백도 가능하지. 택시큐. 나는 택시가 좋아.
서울 택시가 좋아. 힘든 청춘을 위로하고 싶어. 힘찬 생생한 박수를 받고 싶어. 양생으로 단련된 마음으로 섭생으로 다져진 체력으로 홍대 입구 젊은이와 최저임금 얘기하지. 택시큐. 어둠의 터널 지나가게 해주었지. 인생의 희망 다시 보게 해주었지. 너희의 울분을 자유로에서 풀어봐. 너희의 서름을 올림픽에서 외쳐봐. 쉽게 포기하는 것은 개웃기는 짓이야. 서울 택시 도전하는 당신이 주인이야. 정신 차려 택시큐. 눈을 떠봐 택시큐. 일단 해봐 택시큐. 핸들을 잡아 택시큐. 정신 차려 택시큐. 눈을 떠봐 택시큐. 일단 해봐 택시큐. 핸들을 잡아 택시큐. 정신 차려 택시큐. 눈을 떠봐 택시큐. 일단 해봐 택시큐. 핸들을 잡아 택시큐. 정신 차려 택시큐. 눈을 떠봐 택시큐. 일단 해봐 택시큐. 핸들을 잡아 택시큐.
나는 택시가 좋아. 서울 택시가 좋아. 나는 택시가 좋아. 서울 택시가 좋아. 나의 영혼을 팔지 않아도 돼. 나의 미래를 새로 설계해. 카카오와 티맵으로 벌이도 쏠쏠하지. 택시큐를 높이면 오백도 가능하지. 택시큐. 나는 택시가 좋아. 서울 택시가 좋아. 힘든 청춘을 위로하고 싶어. 힘찬 생생한 박수를 받고 싶어. 양생으로 단련된 마음으로 습생으로 다져진 체력으로 홍대 입구 젊은이와 최저임금 얘기하지. 택시큐. 어둠의 터널 지나가게 해주었지. 인생의 희망 다시 보게 해주었지. 너희의 울분을 자유로에서 풀어봐. 너희의 서름을 올림픽에서 외쳐봐. 쉽게 포기하는 것은 개웃기는 짓이야. 서울 택시 도전하는 당신이 주인이야. 정신 차려 택시큐. 눈을 떠봐 택시큐. 일단 해봐 택시큐. 핸들을 잡아 택시큐. 정신 차려 택시큐.
눈을 떠봐 택시큐. 일단 해봐 택시큐. 핸들을 잡아 택시큐. 정신 차려 택시큐. 눈을 떠봐 택시큐. 일단 해봐 택시큐. 핸들을 잡아 택시큐. 정신 차려 택시큐. 눈을 떠봐 택시큐. 일단 해봐 택시큐. 핸들을 잡아 택시큐.